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OCGR 아날로그 유도 원판형 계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것들은 전부 다 draw-out 타입으로 해서 외부로 인출할 수 있는 타입이었고, 지금은 인출 못하는 타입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GCO C135 D자가 안 붙어 있는 것은 draw-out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은 구조를 보시면 이와 같이 draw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밑에 단자가 아예 연결된 상태로 출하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1번, 2번, 마이너스 3번, 4번, 1, 2, 3, 마이너스 4번, 5번, 6번, 전류 9번, 10번 플러스. 그래서 9번, 10번 플러스로 해서 이쪽에 연결되고 원판이 붙으면 ICS 코일이 여자가 돼서 T1이 나가고, 자기 유지가 돼서 T2도 나가고, 3번 이 C2에서 4번에 의해서 IIT가 여자가 되면 3번에 의해서 바로 트립이 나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조는 앞에 보셨던 거하고 동일한데 여기선 좀 틀린 게 소세력입니다. 그래서 전류 부분이 되게 작습니다. 0.5, 0.7, 1.0, 1.5, 2.0. 그래서 유도원판형 계전기의 경우 최소 5개 이상의 탭을 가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멈이 5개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탭을 변경하고 하는 거는 보조 탭을 원하는 탭에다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탭을 다시 보조 탭 자리에다 연결해 주셔야지만 됩니다. 요게 한시 탭 부분이고 요쪽에 한시 레버 부분입니다. 한시 탭은 이제 픽업을 하는 부분, 뭔가 넘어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속도계가 찍을 때 뭔가 속도를 딱 찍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은 이 한시 레버는 시간입니다. 거리, 앞차고 거리. 그래서 여기서 이제 1일 때 얘가 이 정도 됐을 때는 거리가 가까우니까 금방 붙겠죠. 이렇게 접점이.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정 부분은 항상 10번 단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은 뒤로 연결해 보면은 얘가 1번이거든요. 요 가동 접점은 이 뒤쪽으로 연결돼서 요쪽에 연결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 안쪽에, 요쪽에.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이 부분하고 얘가 만나서 얘가 코일이 형성이 돼서 1번하고 10번이 결국 붙는 거죠. 얘가 10번이고 얘가 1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붙으면은 얘가 여자가 돼가지고 얘를 자화를 시켜서 얘를 당겨준다는 얘기죠. 당겨주면 이 위에 9번이 있고 이 밑에 있는 이 부분이 2번이 돼서 9번과 2번이 만나서 보조 코일이 또 트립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기 유지력에서 9번과 2번이 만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가 만났을 때 얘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평상시 때 오래된 보호계전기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걸 절대 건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한 30년 된 그 계전기를 현장에서 작업하면서 요게 동작이 돼 있는 상태에서 요걸 리셋을 시켰는데 얘가 간격이 가깝다 보니까 얘를 밀었을 때 얘가 이제 붙어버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트립이 나간 사례가 있어가지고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아날로그 계전기 원판을 이제 요 ICS 같은 경우는 절대 리셋을 하진 않습니다. IIT는 리셋을 해도 사실 문제는 없습니다. 왜냐면 얘 부분은 위로 올려주는 타입이기 때문에 얘를 리셋을 시킨다고 해서 얘를 올려줄 일은 없는데 얘는 옆으로 돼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고, 그 다음에 레바 부분에 보시면 이와 같이 원판에 구멍을 뚫는 것도 있고 면적이 틀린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구동 토크를 일정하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고요. 그 스프링에 의해서 얘가 여자가 풀리면은 자연스럽게 해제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얘가 천천히 돌아가죠. 똑바로 놓으면 잘 돌아가는데 자기 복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프링에서. 그리고 밑에 부분을 보시면은 이와 같이 공중에 떠 있습니다. 여기가 떠 있어 가지고 이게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여기 보시면 떠 있어서 여기 부분에 대한 거를 막 움직입니다. 얘가 위아래요. 밑에가 고정이 안 돼 있고 떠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부분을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이제 그 기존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OCR 부분을 좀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서 구동시키지 않게끔 이 토크를 반대 방향으로 넣어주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서 세팅되어 있는 게 0.5다 그러면 여기서 0.5 정도의 힘을 가지고 반대로 돌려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0.5A 이상이 흐르게 되면 얘를 이쪽으로 흘려주면서 0.5보다 큰 전류가 생기게 되면은 얘가 이쪽으로 밀어주는 힘이 0.6이다. 얘가 0.5고 그럼 0.1만큼의 힘으로 시계 방향을 돌려서 천천히 돌아가는 거고, 얘가 0.5인데 내가 1.0의 힘이 들어왔다. 그럼 0.5의 힘으로 얘를 밀어주는 거니까 좀 더 빨리 동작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시 동작 시험을 보통 200%, 300%, 500% 시험을 해가지고 현장에서 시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OCGR 유도 원판형 계전기의 구조와 동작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Drawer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보다 자세한 내용은 OCR 유도 원판형 인출형 타입의 설명을 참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